천백칠십이 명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더욱 안타까운 것은 정말 손을 들어 책상을 치며 당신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한국교회 목회자가 교회 연감에 십삼만여 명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육만여 교회에 그 많은 목회자들이 천백칠십이 명은 사탄의 너울을 뒤집어 쓰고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선언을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 사역을 감당한다고 하는 목회자들이 어떻게 복음의 문이 닫히고 복음을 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서는 피를 봐야 하는 공산주의 체제로서의 통일을 지향하는 자를 지지한다는 선언에 꿀먹은 벙어리처럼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십삼만여 명 전부가 아니라도 십만여 명이 아니라도 만 삼천여 명이라도 대형교회 목회자들, 총회장님 비롯해서 모든 목회자들은 분연히 일어서야 할 것입니다. 천백칠십이 명, 그거 별거 아닙니다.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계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는 가운데 복음 전파 통일로서 온 세계 만방에 복음을 떨쳐나갈 대한민국을 바라볼 수 있는 목회자들이 되십시오. 목회자들이 되십시오.